지난 한 해 한국 가요계 한 획을 그은 사건은 무엇일까요? 저는 두말할 나위 없이 미스터 트롯의 대성공이고 그 중심에 임영웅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딱 1년이 지난 지금 한국 가요계 판도를 확 바꿔놓은 것입니다. 그것을 언론에서는 게임 체인저라고 이야기하던데요. 어떤 일에서 결과나 흐름의 판도를 뒤바꿔 놓을 만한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이나 사건을 이루는 말입니다. 임영웅은 어떻게 가요계 판을 한방에 바꾼 게임 체인저가 되었을까요? 자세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진 1주년 한국 가요계 판을 바꾼 내용을 보면 모든 데이터가 대세 중의 대세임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음원 차트, 앨범 차트, CF 광고, TV 시청률, 유튜브 조회수, 대중음악, 시상식 등 대중가요 시장에서 수치로 측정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 넘버원을 차지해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팬클럽 회원도 15만 명을 넘어 성인 가수 최고를 기록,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게임 체인저 임영웅, 가요계 판을 확 바꾼 임영웅 체인저 5. 먼저 아이돌 시대에서 중장년 시대를 열다. 한국 가요계는 수십 년 동안 10대들만이 향유하는 그들만의 리그로 전락되어 중장년층은 겨우 가요 무대 정도에서 위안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즐겨보았던 연말 가요 축제가 아이돌만의 차지가 되어 중장년층에 방황하던 시절에서 구세주 임영웅의 등장으로 트로트가 생기를 찾아 소생하게 되었는데요. 팬클럽이 조직되어 응원봉을 흔들고 환호하며 젊은 시절의 열정을 불러일으켜 화려한 중장년 시대를 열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트로트 올드 음악에서 트로트를 품격 음악으로 바꾸다. 지금까지 트로트는 9세대 어른들이 부르는 올드 음악으로 치부되어 낮게 평가되는 경향이 있었던 게 사실인데요. 임영웅 등장 이후 트로트도 이제는 품격이 높은 우리의 음악으로 어필하게 만든 장본인이 된 것입니다. 임영웅은 트로트를 어른들만의 주류 음악에서 젊은 층도 관심을 갖게 만들어 음지에서 양지로 끌어올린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흙수저 무명 가수에서 국민의 아이콘이 되다. 포천에서 태어나 홀어머니를 봉양하며 3년의 무명 시절을 보내고 있던 흙수저 무명 가수 임영웅을 진주처럼 발굴해낸 미스터 트롯은 35% 최고의 시청률로 감동의 드라마를 안겨줘 전국민의 사랑을 받는 국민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군고구마 장사에서 꿈과 희망의 아이콘이 되다. 임영웅도 3년의 무명 시절 동안 생계가 어려워 월세방에 살며 군고구마 장사, 택배 알바 등 궂은 일을 해야만 했는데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인기 가수의 꿈을 잃지 않고 마침내 실현하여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되었고, 신이 내린 감성 보이스로 지친 국민들에게 기쁨과 위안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등장한 지 딱 1년 만에 가요계 판을 확 바꿔버린 히어로 임영웅. 앞으로 나훈아 조용필을 잇는 국민 가수가 되어 국민들에게 기쁨을 주길 바라며 BTS처럼 K트로트를 통해 멋진 글로벌 가수가 되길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와 함께 승승장구를 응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